자, 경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네요. 프로스트바이트에서 펼쳐지는 sojujuso인데 작은 영님의 경기입니다. 자, 먼저 한 시부터 보겠습니다. 네, 뉴호라이즌을 선택하신 작은 영웅님입니다. 어, 이, 이 뉴호라이즌의 희망인가요? 네. 자, 작은 영웅 뉴호라이즌. 자, 그리고요. 자, 글로벌 리스크를 선택하신 sojujuso 글로벌 리스크입니다. 네. 일곱 시입니다. 이천칠 년에 크로스파이어 초창기가 그립다. 음. 근데 크로스파이어가 한국에서는 조금 유명하지는 않지 않았습니까? 약간 좀 뜨려고 하다가 이제 중국에서 대박을 친 거죠. 네. 그때 당시에는 이미 이제 그 서든어택이 그 스페셜 포스를 누른 그 직후라 가지고 그때 완전히 밀려버린 걸로 기억을 해요. 제 기억으로는. 크로스파이어도 살짝 올라가려고 했, 했었는데, 예, 워낙 이제 그 서든어택이 대세가 되다 보니, 예, 한국에서는 그대로 나가리가 된 그런 느낌으로 알고 있어요. 크로스파이어가 너무 실사적이었다고요? 그건 모르겠네요. 약간 좀 저는 서든어택이랑 좀 비슷하게 봤거든요. 아, 물론 타격감은 좋았습니다. 타격감은 좋았는데 저는 뭐 굳이 이제 크로스파이어가 왜 흥행을 못했냐라고 하면 이미 이제 서든어택이 너무 선점을 해버렸다. 예. 그 당시에 또 이제 그 퍼블리셔 영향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까? 아, 이거 뭐죠? 어, 지금 취소를 했어요. 전략의 변경인가요? 아, 앞마당 멀티를 먹기 위한 변경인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그 sojuso님 확인을 하셨고요. 이제 그 크로스파이어가 이제 다만 이제 국내에서 이제 흥행을 하지 못한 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그 당시에 이제 그 퍼블리셔의 영향력이 굉장히 컸거든요. 당시에 이제 서든어택이 이제 넷마블에서 이제 서비스를 하고 있었죠. 넷마블이 이제 또 굉장히 또 큰 퍼블리셔다 보니 유저 풀도 많고 자연적으로 좀 대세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당시 이제 크로스파이어는 이제 피망의 이제 네오위즈의 피망이라는 그 퍼블리셔를 끼고 했었습니다만, 네, 아무래도 피망은 이제 그 넷마블에 비하면 좀 후달리는 격이었죠. 음. 자, 바로 이 티어로 올라가면서 오거 준비를 하고 계시는 작은 영웅님이시고요. 자, 앞마당 멀티를 일단 가져가십니다. 양 선수 이제, 어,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면서, 네, 경기를 또 게임을 시작할 것 같아요.
그 아바를 만든 레드덕은 망하지 않았나요? 부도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바가 아직도 서비스 중인가요? 기억이 안 나네. 아바가 진짜 그 당시에 그래픽 하나는 정말 좋았는데 지금 보면 진짜 굉장히 어색하더라고요. 네, 진짜 시대가 지나면서 좀 유저의 눈이 높아진 것도 진짜 사실입니다. 네. 그 저는 옛날에 그 프로토타입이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저 대학생 때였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한 십 년이 넘어가는데 그래픽이 정말 좋았거든요, 프로토타입이. 근데 지금 막 유튜브 영상 보면은 야, 저 당시에 그래픽 좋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저, 진짜 구리다, 그런 생각이 좀 들 정도로 확실히 약간 좀 그래픽이 수준이 많이 높아졌다는 걸 좀 체감을 합니다. 네. 스마일게이트가 일 인 게임도 막 개발해서 배급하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한 희망이다. 피망도 지금 인디게임 막 밀어주고 있지 않나요? 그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일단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고 있고요. 자, 일단 글로벌리스크의 지금 sojuso님 trooper를 이용해서 일단 앞마당 견제를 한번 나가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거를 지금 계속 생산하고 있는 작은 영웅님이시고요. 자, 오거 세 마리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trooper들 오자마자 바로 그냥 정리될 것 같아요. 네. 이, 이 오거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splash damage 유닛이라서 상대가 안 되죠. 네, 자, 바로 뒤로 빠지고 있고요. 안 될 것 같으면 바로 빼는 게 좋죠. 네. 설마 이대로 러시? 설마 이대로 오거 러시? 어? 자, 오거를 밀 수도 있습니다, 이거. 저 내려가는데요, 그대로? 자, 최적화 이제 거의 다 마쳤고요. 자, 이 tier까지 일단 올라가셨습니다. 자, 차량 조립시설 일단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쪽도 일단 팩토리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막아줄 수 있을까요, 설마? 자, 일단 trooper 위치를 좀 확인을 하셨고요. 자, 지금 오거가 합류했다는 걸 지금 확인을 하셨습니다. 어, 근데 지금 방향이 조금 이상한데 이거 시간 주면 안 되는데? 지금 내려가야 돼요. 지금이 글로벌리스크의 정말 최적의 약점이거든요. 자, 글로벌리스크는 이거 산개를 해줘서 막아줘야 되는데, 글쎄, 요즘 오거 숫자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거 막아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이거 사 강입니다. 네, 사 강전이고요.
자, 내려갑니다. 자, 임페라토르가 일단 있네요. 자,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오거도 상계를 시켜줘야 됩니다. 아, 오거 한번 잡혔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이게 임페라토르 나오면서 간신히 좀 위기 탈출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trooper가 있어서 두 번째 멀티가 좀 어렵죠. 자, 여기서 뱀파이어를 또 생산을 준비를 하려고 스펠 능력을 지금 올리고 있고, 삼 티어까지 지금 올리고 있는 작은 영웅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 번씩 주고 받았네요. 네네. 자, 임페라토르 두 마리까지 지금 보충이 되었고요. 네. 자, 일단 올라가십니다. 자, 오히려 지금 다시 또 역으로 자운영이 위기인데, 아, 지금 언덕 위쪽에서 이거 이득 보는 거 너무 좋은데요? 이거 사거리 달 것 같거든요. 지나가면서. 타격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야! <laughs> 야, 이거 언덕 위쪽에서 이렇게 이득 제대로 취해네요. 네네. 아, 바로 이거죠. 이 언덕 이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게임. 자, 그래서 일단 임페라토르 돌아서 일단 가려고 하는 모습이고, 야, 이 언덕 이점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신, 이 게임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높은 작은 영웅님이에요. 자, sojujuso님 그래도 일단 남은 병력들 올려서 일단 보낼 것 같고, 작은 영웅님도 눈치를 까셨는지 열한 시 쪽으로 집결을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 이 오우거도 어쨌든 이 티어 유닛이기 때문에 임페라토르한테 굉장히 좀 취약하거든요. 자, 일단, 예, 뱀파이어가 일단 확인을 했죠. 자, 일단은 이거를 싸먹을 수 있을까요, 오우거가? 좀 상계를 좀 시켜놔야 돼요. 어쨌든 임페라토르 스플래시 데미지 유닛입니다. 어, 이거, 이거 좀 위험한데요. 이거, 이거 오우거 갖다 바칠 수도 있어요. 어어어어, 그렇죠, 그렇죠. 좀 위험했습니다. 자, 언덕 위쪽? 자, 저 오히려 지금 선빵을 하는 오우거가 먼저 쳤고요. 네네. 아, 확실히 언덕 이점을 제대로 지금 파악을 하고 계십니다. 자, 지원 드론까지 컨트롤 할 수 있는데 이게 일정 시간 동안만 컨트롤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카발리어 앞에서는 개 구데기 같은 스킬이네요. 어, 자, 근데요? 자, 여기 지원 드론이 또 공격을 해주고 있는데, 예, 여기 힐을 켜주면서 견제를 막아주고 있는 모습. 아, 굉장히 좋네요. 네네. 자, 하지만 자일 스킬이 없어지면서, 아, 마찬가지로 지원 드론도 없어졌네요. 자, 카발리어와, 예, 지금 오거의 싸움인데요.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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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합류해야죠. 합류해야죠. 자, 헤럴드 쉴드 켰고요. 어, 이거는 조금, 예. 오, 자, 그 페가서스가 일단 준비가 돼 있었네요. 자, 페가서스와 오거의 조합.
자, 그렇죠. 아, 이거, 예, 카발리어 좀 피해가 있었고요. 자, 임페라토르. 자, 임페라토르는 지금 페가수스가 견제를 하고 있고, 아, 하지만 오거의 피해가 너무 심한데요. 자, 임페라토르는 일단 정리가 됐고, 자, 페가수스로 야, 임페라토르 정리하면서 일단 이 싸움은 일단 작은 영웅님이 좀 이득을 보신 것 같습니다. 자, 임페라토르도 지금 쫓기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페가수스 지상 공격이 또 무시 못하거든요. 자, 하지만 카발리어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싸워주면 안 됩니다. 자, 페가수스 빼줘야죠. 어, 이거 페가수스 모두 잃는다이고, 하지만, 예, 페가수스 모아줘야죠. 아, 자, 일단 뱀파이어까지 지금 보충을 해주고 있고요. 어, 지금 정신 못 차리는데요, 지금 소주소님? 하지만 카발리어도, 아, 카발리어, 예, 정신 빠딱 차리고 집결하면서, 예, 페가수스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좋습니다. 뒤로 빠져야죠. 아, 이 세 번째 경기도 굉장히 좀 팽팽한 경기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근데 이제 글로벌리스크 진영이 소주소님이 일단은 다섯 시 멀티를 먼저 가져가셨어요. 자, 이렇게 되면 자원 상황이, 아, 이게 사천가량 좀 앞서고 있었군요. 자, 그래서 이제 뉴 호라이즌도 이제 열한 시 멀티를 가져가시는 모습이고요. 자, 근데 지금 앞마당 멀티가 좀 위기거든요. 자, 자, 일단 오리온이 있네요. 아, 이거 오리온이 이게, 이게 유닛에 힐을 해주는 유닛인데, 이게 또 블랙홀 같은 유닛도 공격이 있거든요. 중력장. 또 이게 가면서 이게 힐을 해주네요. 가면서 힐을 넣어주긴 하네요. 오가 지금 계속 붙여주고 있고, 두 번째 멀티도 역시 지금 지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임페라토르와 카발리어 조합을 하고 있는 소주소님. 자, 그리고 페가수스와 오거 조합인데, 아, 이거 카발리어가 조금 좀 둘러싸인 느낌. 자, 오거까지 이제 스플래시 데미지 굉장히 아프거든요. 근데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단단합니다, 조금. 자, 지뢰까지 깔고 있고요. 자, 일꾼 견제 좋아요. 아, 이거 지금 굉장히 좋은데요. 자, 하지만 일단, 네, 카발리어는, 네, 모두 정리가 됐습니다. 자, 일단 지속적으로 지금 계속 게릴라 견제 해주고 있습니다. 아, 기동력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는 소주소님 굉장히 좋아요. 자, 이거 두 번째 멀티 못 먹으면 확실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소주소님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자, 기동력을 최대한 활용을 하고 있는 sojuso님이고, 이 앞쪽에다 지뢰를 굉장히 많이 박아놨어요. 네네. 아, 이거 사이렌 없으면 이거 지상병력은, 예, 거의 무용지물인데, 자, 거기다 지금, 아, 이거 본진 난입하면 이거 각개사격 들어갈 텐데요. 자, 이거 각개사격 들어가거든요, 본진 쪽에. 그럼 이거 진짜 아비규환입니다, 이쪽에다가. 자, 지뢰 깔고 있고요. 아, 이거 각개사격 들어갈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아, 각개사격 들어갈 것 같아요, 느낌이. 자, 지뢰까지 깔고 일단. 아이고. 지뢰로 순식간에 일꾼 정리했고요. 아, 이거 이번에는 좀 타격이 심한데요, 작은 영웅님? 네네. 자, 페가수스가 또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차라리 본진 쪽에 여기 비어 있는데 여기를 타격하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자, 일단 여기, 여기도 지금 확인을 하셨어요. 자, 지금 근데 지금 임페라토르와 아, 카발리어 조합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 더구나 카발리어는 지금 업그레이드가 이 단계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상당히 단단하고 강력합니다. 자, 페가수스 가지고는 안 되죠. 힘싸움이 안 돼요. 자, 임페라토르 두 마리 보내면서 지금 세 시 쪽 견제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임페라토르 있으면 지상은 다 이긴다. 아, 그런가요? 팔랑크스보다 좋나요? 자, 지금 페가소스와 오거 조합에, 네, 작은 영웅님이고, 임페라토르와 카발리어 조합에 sojuso님입니다. 자, 일단은 공성 모드 피고요. 아, 이 포격은 언제 봐도 멋-, 멋있습니다. 네. 자, 카발리어까지 지금 보충을 해주면서, 아, 이쪽 멀티를 지키기가 좀 힘들어요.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자, 그래서 일단 무시하고 그냥 달려가신다. 지금 가는 도중에도 지금 지뢰가 계속 박혀 있어가지고, 네, 오거들이 지금 계속 얻어 터지고 있어요. 네네. 사이렌이 적극적으로 좀 필요합니다. 아, 일단은 하시 좀 정리했고, 이렇게 되면 앞마당 멀티까지 지금 위험하거든요? 자, 이쪽도 정리를 했고요. 자, 이쪽 좀 손해가 있습니다. 자, 지금 결국엔 또 엘리네이션 갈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요. 자, 앞마당 멀티 정리가 되면 이거 이제 작은 형님 좀 어려워요.
자, 페가수스가 앞마당 멀티로 그냥 바로 직진을 해버리네요. 자, 근데 타워가 너무 많이 깔려 있어가지고. 네네. 자, 카발리어까지 보충되면 이거 분명히 막을 수 있습니다. 잘. 자, 문제는 여기 본진인데, 자, 본진이 좀 위험하거든요? 자, 임페라토르까지 붙으면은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언덕 위라서. 자, 페가수스까지 붙어주고 있고요. 하지만, 아, 이제 삼 업까지 됐어요. 지금 기각 삼 업까지 됐습니다. 자, 작은 영웅도 지금, 아, 다섯 시 쪽 밀고 있습니다만, 이게 본인도 안 된다는 걸 지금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본진 쪽 귀환 안 하고. 아, 여기가 정리가 되고요. 네네. 자, 본진도 먹혔습니다. 아, 이게 본진도 먹혔어요. 야, 결국에는, 예, 지상에 뚝심 있는 이 소주스님의, 예, 글로벌리스트가 결국 결승 진출 하나요? 결국 결승 진출 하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아, 결국 글로벌리스트가 결승 진출을 하네요. 네. 실력이 너무 좋아, 너무 좋으세요, sojuso님. 아, 결국에는 지지. 이렇게 해서 작은 영웅님 패배하시고, sojuso님이 승리하시면서 결승 진출 하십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